아, 이제 사람이 없네. 끝까지 한 번만 더 갔다가 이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조드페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이네. 말 좀 걸어볼까요? Hi, I'm Eras from Korea. I think your style is so very nice. Could you please say hi, my viewer? It's okay? The live streaming. Yeah. Hi. What's your name?
My name is Yumi.
Huh? Yumin. Your?
然然然然
Lala? Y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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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i
然然
Yai Yang. Ah, so hard name.
Whatever.
<laughs> Yai Yai Yai.
然然。
<laughs> My tongue is doesn't move.
Okay.
Oh, where are you going now?
We're from China.
Ah, you to China?
Yes.
Ah, you just traveling here?
Yes.
Ah, okay. Oh, where you are? Just walk around this here?
Yes.
Ah, okay. Thank you. Enjoy your trip. Bye bye. 아니, 이게 알아는 듣는데 발음이 안 돼요. 이게 이렇게 우리가 낼 수 없는 혀의 발음이어서 발음이 안 돼요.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혀가 못 따라가. 그러면 조드페어로 가볼게요.
Thank you very much.
오케이, thank you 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아, 조드페어 도착했습니다. 한 바퀴 이제 쭉 돌아보고 지금 이제 좀 시간대가 있으니까 조용하지 않을까요? 원래 이게 <laughs> 저녁 때 오면 사람 겁나 많고 덥고 이러는데, 어우, 멋있다. 자, 그 유명한 랭셉이죠, 랭셉. 아, 이거 타이거 새우다. 저렇게 큰 거. 쭉 돌아볼까요? 아, 이 마사지 받는 거구나. 여기 이제 촬영할 때 조금 조심해야 돼. 한국 분들이 많아서 한국 분들 얼굴 나오는 거 좀 민감하시기 때문에. 가볼까요? 여기서도 좀 괜찮으신 분 있으면 한번 최대한 친구가 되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참 원래 이랬던가? 왜 강을 끼고 있지? 아, 확실히 중국 분들이 예쁜 분이 많네. 와, 씨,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너무 많아? 개 많아? 여기가 main hall이죠? 조드페어 main hall. 여기.
약간 이게 오픈 펍처럼 이렇게 해놔가지고 여기서 술 먹는 거 좋아요. 여기는 되게 시원해. 바람이 잘 불어서. 근데 이 안에는 지옥이야. 양쪽으로 가게로 다 막혀 있어서 바람이 안 통해가지고. 우선 한 바퀴 쭉 돌아볼게요. 어우, crayfish. 이게 crayfish고 이게 랍스타인가? 오, 저 집게발 왜 이렇게 길어? 이게 랭새 뿌리기 전이네. 이게 딱 봐도 고기가 질겨 보이죠? 먹기 좀 힘들어요. 그래서 좀 질깃질깃해가지고 우리 그 감자탕처럼 쉽게 안 발라져. 13번 척추와 14번 척추를 자꾸 비틀어서 딱 까야 돼요. 아, 제가 얘기한 게 이거예요. 이거 꼬치인데, 아, 이 꼬치가 먹어보고 싶은데 세 개만, 세 개에 100바트래. 근데 한 3개까지 필요 없거든. 하나면 되는데. 아, 이거 간식으로 많이 먹는 까자다, 까자.
Just glad that I can be. Yeah.
중국 분들 너무 많다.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이렇게 한번 들고, 아, 밑에까지 한 블럭이 더 생겼네요. 예전에 저 왔을 때는 여기가 끝이었는데 밑에까지 한 블럭이 더 생겼네. 아, 오길 잘했네. 옛날이랑 좀 달라졌네. 이러면 올만하지. 와, 굴보소. 이 엄청 크다. 제 손이 이만한데. 어? 아, 여기구나. 벌레집. 여기네요, 여기. Hello ค่ะ.
100 baht.
물방개가 없어요, 물방개가. 물방개는 없고 전갈이가 있네. 물방개는 없고 전갈이만. 어떡하지? 전갈로 대신할까요? <laughs> 너무 큰데? 왜 저렇게 크냐? 너무 큰데? 물방개? 아니, 전갈? 화면에는 얼마 안 커 보이는데 엄청 커요. 오케이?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와, 저 언니 너무 기계적인 거 알아? AI인 줄 알았어, AI. 아, 제일 작은 거 달랬더니 표정 하나 안 바뀌고 그냥 아무거나 막 집어주네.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제일 작은 걸로 달랬잖아, 내가. 어? 나한테 왜 이래? 이 언니들 키도 크고 모델인가 봐. 다들 키도 크고 늘씬늘씬해. 아, 쏨땀 먹고 싶다. 어제 먹었는데 맛있더라. 비싸요. 전갈 두 마리에 100밧. 오, 악어 대가리.
음메. 으, 전가, 와, 씨. 모양 봐. 네, 여섯, 여덟 명. <laughs> 여덟 명의 중국 미녀와 한 명의 한국 남자가 한 자리에 앉았어요. 보시나요? <laughs> 응? 왜 여기 이러고 있는 거야, 내 앞에? 왜 내 앞에 이러고 있는 거야? 전갈. 물방개가 없어서 전갈로 사왔습니다. 차. 털이 많아. 보여요, 털? 털? 여기? 몇 털이 있어. 아, 진짜. 딱딱해. 너무 딱딱해. 안 씹혀. 어떡하죠? 안 씹혀요, 이거. <laughs> 보세요. 제가 씹었잖아요, 지금. 아, 이빨 자국은 났는데 안 씹혀. 야, 씨. 이거는 애초에 먹을 수가 없어. 이거 봐요. 이빨 이만큼이 들어갔는데 안 씹혀. 아! 맛은 나쁘지 않아요. 관절을 씹으니까 씹히긴 한데, 아, 껍데기가 너무 딱딱해. 껍데기가 아예 씹히질 않아요. 맛은 오다리 맛이 나. 은근 맛있는, 좀 맛있긴 한데, 오다리 맛이 나요. 은근 맛있긴 한데 껍질이 너무 딱딱하다. 아예 안 씹히네. 그러니까 씹으면 단물은 빠지는데 이게 껍데기 자체가 씹히지를 않아. 그러니까 그 집에서 오다리 맛이 나서 먹을 만은 해요. 맛은 생각보다 맛있어. 근데 <laughs> 먹을 수가 없어. 즙만, 이거 제가 볼 때는 즙만 빨아먹고 뱉어야 돼요. 이 관절을 물면 부러지기는 해. 그래서 씹으면 즙은 빠져. 근데 즙만 빠지고 껍데기가 씹히진 않아요. 그러니까 드시지 마세요. <laughs> 차라리 물방개가 날 뻔했어. 물방개가 씹히기라도 할 것 같은데, 아, 얘는 안 씹히네. 그리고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털 뭐야? 아, 오다리가 아니라 그 문어발. 문어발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렸을 때 약간 탄맛 나는 거. 딱 그 맛. 그래서 저는 문어발이나 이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제 입맛에 맞거든요. 근데 <laughs> 껍질이 안 씹혀요. 못 먹겠어. 아니, 껍질이 씹혀야 먹지. 이거 먹으면 위장염이야. <laughs> 그대로 100바트 그대로 쓰레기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총구석에서 자라서 음식 안 버리는데 맨날부터 가정교육을 그렇게 받았단 말이야. 음식 버리면 혼난다고. 이거 안 씹혀? 못 먹어. 이건 못 먹는 거야. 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อันนี้เท่าไหร่นะ520 520 บาท
520 바트. ขอบคุณค่ะ. 이 술이에요. 제가 본 게 이 술. 리젠시라고 태국에서 만든 양주인데 되게 맛있거든요. 520밧 달러. 편의점 가면 320밧에 사는 거를 520밧을 달라. 520밧이면 큰 거 사요. 큰 거. 한국에선 안 파는 소주 순하리 건배. 이거 한국에 없는 거죠, 브랜드. 아리 뒤에 아리랑 없는 거죠. 한국 술이 아닌 술. 저 건배는 어디 거라더라? 일본 거라 그랬나? 대만 거라 그랬나? 그랬어요. 어디서. 얘네들은 오너가 한국 사람이 아니라고 들었어. 아, 이 꼬치 사갈까? สวัสดีค่ะ. 돼지고기 저거 bone 하나랑 beef 이거 두 개랑 치킨 하나, 소세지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370. 치킨 하나, 소세지 하나, 저 beef 하나, 370 바트. 14,000원이네요. 아, 또 장갑도 주시네. 그렇다면 인정. ขอบคุณค่ะ.
You think the YouTube? Korean, I love Korean.
Yes, Korean live streaming.
Bible streaming.
Yes.
I love lots of YouTube. What's your channel?
Ah, really? Yeah, I just right now only live streaming and then I posted in YouTube.
We do a little bit of what's your name?
Ah, okay. My name is Eras.
Eras.
Yes.
I love Jodd Fair. I'm come from England.
Ah, yes. Yeah. Ah, you come from England?
Yeah, I love Thailand.
Yes.
I love Korean food.
Oh.
I'm gonna see your program, okay?
Okay, thank you.
Okay.
Thank you.
Okay, I'm Shaka.
Okay. Nice to see you. Thank you, bro. <laughs> 되게 텐션 좋은 형이네요. <laughs> 이거 정리하고 있는데 언니가 <laughs> 이거 다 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얼마냐니까 100바트래. 개이득 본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 이 정도면 됐습니다. 저는 <laughs> 만족합니다. 오늘 <laughs> 저 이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왠지 이득 본 것 같은 느낌? ขอบคุณนะคะ. 이만큼 샀는데 100밧이래. 이거 내가 볼 땐 못해도 <laughs> 망고 최소 3개 이상, 3개 이상인데? 3개면 집 앞에서 160바트에 산 건데 개이득 받네?
요만큼 사서 470바트. 470바트. 약 500바트라 생각하고 계산하면 2만원어치입니다. 2만원어치. 개이득 빠땅. 아, 핫해, 핫해. 조드페어가 그 검색하면 1시까지 한다고 나와 있거든요. 사이트 저거 그 구글 지도에는. 근데 사실 거의 12시 되니까 다 화장 분위기네요. 웬만한 데는 다 닫고 정리하고 있고, 오실 분들은 10시쯤 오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딱 이제 해도 어느 정도 지고 선선하니, 유명한 관광지다 보니까 택시가 잘 안 잡혀요. 7분. ขอบคุณค่ะ. 자, 오늘도 이렇게 무사히 호텔로 복귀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봬요. 안녕.